자기야, 오늘 우리 전주맛배달 어플에서 배달했지요?
그랬지요. 대방어. 오늘의 메뉴는 대방어입니다. 회선생에서 대방어 시켰습니다. 여러분들. 얼른 와. 좀 탄 것 같은데? 오늘은?
전주맛배달 어플에서 시킨 회선생 대방어.
선생의 대방어. 오! 얼른 먹지?
대방어 또 그냥 기가 막히지. 아우. 아웅.
어, 고소해.
따봉! <laughs> 전주맛배달에서 시킨 대방어 맛있게 한번 드셔주십시오.
우니에다가 대방어 올려서 먹는 건 처음이야. 한번 먹어볼게.
개꿀 개꿀.
음!
지,
역시 우니만 올리면 달라.
집에 가라.
음.
돌발 영상 가겠습니다. 우니로 이행시. 우!
우니?
우!
우냐고.
니!
니 우냐고.
니크 니크 니! <laughs> 집에 가라.